10절, 신약 339쪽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부터 10절, 신약 339쪽 같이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하라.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다짐합니다. 결단합니다. 어떤 다짐과 결단이 있어요? 올해도 지난해와 같이 지난해보다 더 믿음으로 살아보리라. 말씀으로 살아보리라. 기도로 살아보리라. 이쯤 되면 아멘이 막 나와야 되는데, 예배로 승부하리라. 이런 결단들이 있지요. 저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행복합니다. 2025년에 우리 성도들의 변화, 또 변화되는 삶을 보면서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목사님이 가장 좋은 것은 그거예요. 성도들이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 것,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 모습을 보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특히 성도들을 돌아볼 때 저는 6가지를 봐요. 6가지. 에베소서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 6가지가 있지요. 또 제가 여러분을 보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면서 지난번보다 더 좋아지는 모습이 있는가 살필 때 이 6가지를 살피면 참으로 유익합니다. 이 성경의 순서대로가 아니라 외우기에 쉽도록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그리고 가로로 이렇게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요, 구원의 투구예요. 머리 위에 구원의 투구는 뭐지요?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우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 생각합니다. 야, 우리 성도에게는 집사님은 작년보다 구원의 확신이 더 진해지고 있는가? 더 깊어지고 있는 가정인가? 이것을 살펴요. 구원의 확신이 뭔가요? 말씀이 믿어지는 것.
또 그 말씀이 믿어지는 그 삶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점점 넓어지고 있는가, 단단해지고 있는가, 이것을 살피는 거지요. 두 번째는 의의 흉배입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예요. 관계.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 집사님이, 권사님이 막힌 것은 없나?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 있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막힌 것이 없도록 살피면서 기도하는 거지요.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돌아보세요. 또 그 의는요, 이웃과의 관계의 의예요. 관계에서 막힌 거. 또 깨어진 관계들이 있다면 돌아보는 거지요. 세 번째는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말과 행실에서 예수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가? 삶 속에서 정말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삶을 고백하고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는 거죠. 진리의 허리띠가 있어요. 자, 아래로 더 내려가면 평안의 복음의 신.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섬기는 삶, 그렇게 발빠르게 섬기는 삶이 있는가? 또한 성도의 삶 속에요, 예수님을 자랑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모습이 있는가? 이렇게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가슴, 허리, 발까지 이렇게 살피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살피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모습을 살펴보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가로로 있어요. 왼손과 오른손에 보면 이제는 믿음의 방패가 있지요. 이 방패는요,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수 있는, 막을 수 있는 방패예요. 다시 말하면 기도의 방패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방패가 얼마나 커요? 로마 병사들의 이 방패는 얼마나 크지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자신의 모든 그 신체를 딱 감출 수 있는 큰 방패를 들어요. 그래서 방패 뒤에 딱 숨으면 어때요? 어떤 불화살이 날라와도 끄떡 없어요. 근데 기도를 안 하잖아요. 그럼 방패 사이즈가 어때요? 요만해요. 방패를 들긴 들었어. 근데 모든 화살을 다 맞아. 제가요, 작년에 시간마다 또 은혜가 돼요. 5시 반이 되면 성전문이 열려요. 8시쯤 되면 오전에 기도하는 성도가 우리 성전을 출입합니다. 10시에 출입해요. 오후 3시, 4시쯤 되면 또 권사님이 또 출입을 해요. 그래서 시간 시간마다 정해놓은 시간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볼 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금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정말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의 그 기도의 깊이, 기도의 넓이, 기도의 그 단단함, 그 끈기 있는 기도, 얼마나 깊이 길게 기도하는가 한번 보세요.
여러분의 믿음의 방패, 그 기도의 방패가 얼마나 크고 단단한지 살피시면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정말 넓혀지고 있는가, 이것을 살피면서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성령의 검이에요. 성령의 검은 말씀이지요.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입술에는 말씀, 말씀, 말씀하지만 정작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적용하고 그 말씀의 삶에 열매가 있느냐를 살펴보는 겁니다. 이렇게 6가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그리고 집사님, 권사님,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요, 이 6가지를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우리 성도의 그 6가지가 어느 부분이 자랑할 만한가, 어느 부분을 좀 도와주고 함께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살피는 거예요. 첫 번째 뭐라고요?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평안복음의 신, 그치요? 위로부터 아래까지. 이제는 좌우의 손에 방패와 검이에요. 말씀과 기도, 그 생활이 우리의 삶을 굳건하게 만들어 갑니다. 작년을 생각해 보면요, 우리 성도들이 또 가정 가정마다 이 6가지가 진보가 있어요. 믿음의 성장과 성숙이 있어요. 물러나는 가정이 없다. 약해지는 가정이 없다. 이것이 참으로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어, 다만 그 성장과 성숙의 기울기는요, 다 달라요. 달라요. 다르지만 진보가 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2026년에 더 행복한 우리 가정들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2026년을 믿음으로 살아낼 때는요, 이 6가지 기억하시면서 2025년보다 더 나은 믿음의 진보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성도들 가정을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 경건의 그 습관을 갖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수고한다는 거예요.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보니까 망령된 것 이렇게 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 바깥에 놓여 있는 상태죠. 하나님과 한참 멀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은혜로부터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입술에서 뭐가 나와요? 저속한 말이 나오지요.
세상 말이 나오죠. 음담패설. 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 보지 말아야 될 것들을 보게 되고 그것들로부터 우리가 마음이 유혹되는 거지요. 시간을 빼앗깁니다. 마음을 빼앗깁니다. 이것이 망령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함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것, 그러한 내 모습은 있지 않은가 돌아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뭡니까? 허탄한 말이에요. 이거는 꾸며내는 말, 그럴싸한 말, 쓸데없는 말. 이런 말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는가 없는가 돌아보는 거예요. 근데 경건한 습관을 갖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바로 이거예요. 망령된 것, 허탄한 말들을요, 버리는 거예요. 이 버린다라고 하는 단어를 살펴보니까 이런 뜻입니다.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소극적으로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저속한 말이나 행동이나 우리의 삶에 그릇된 것들이 들어왔을 때요, 단호하게 끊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장과 성숙에 있는 성도는 이러한 모습이 있어요. 미적미적거리고 단호하지 않으면요, 어느새 이러한 세상에 허망한 것들이, 허탄한 것들이, 망령된 것들이 내 삶에 자리 잡고 있어요. 떠나지 않아요. 떠나간 것 같은데 이 안에 있어요. 이 단호한 거부, 버리는 것을 잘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두 번째는요, 거룩한 습관을 갖는 데 있어서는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안 하고 버리는 것도 있지만 해야 될 것을 하는 겁니다. 내가 가져야 될 것, 내가 열심을 내고 거룩한 모습을 유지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고 연습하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연단하는 거죠. 이것을 훈련하는 겁니다. 훈련하는 거. 내 삶 속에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내 삶의 좋은 습관을 길들여 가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있어요? 말씀 묵상 있지요. 큐티하지요. 여러분 매일 말씀 묵상하지요? 큐티할 때는 얼마나 걸려요? 적어도 10분, 조금 더 묵상하면 20분, 30분 걸려요. 그치요? 가정에서 아침에 일찍 아니면 잠자기 전에 일터에서 점심시간에 식사 시간을 줄여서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말씀 묵상에 힘쓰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뭐가 있어요? 가정에서 예배하는 거예요.
자녀들과 함께 말씀을 놓고 펼쳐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의 권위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부모여서 권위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성경을 펼쳐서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말씀으로 양육할 때 부모의 영적 권위가 세워집니다. 여러분, 그 영적 권위를 말씀을 통해서 회복하길 바랍니다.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복음 전도하는 거예요. 입술에서 복음 전도하는 것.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고 나누는 것이 습관이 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좋잖아요. 다시 한번요. 내가 <laughs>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좋아요. 감격해요. 기뻐요. 그러면 어때요? 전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아는 우리 성도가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품고 기도하는 영혼이 있잖아요. 시간 시간마다 저한테 문자 보내요. 이름을 보내고. 그럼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써놓고 기도해요. 컴퓨터 모니터에 써놓고 볼 때마다 기도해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죠. 안 보면 까먹으니까 아예 눈에 보이는데 써놔요. 기도하지 않을 수 없어요. 생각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봐요. 여러분, 내 안에 경건한 삶은요, 그냥 말씀 묵상 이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니까 어때요? 말씀 통독하는 거지요. 매 시간 시간마다 묵상하고 교회에서 말씀 1년에 1독 합시다 라고 했더니 성도들이 잘 듣잖아요. 그렇죠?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작년에 우리 일독을 했는데 세 분이 일독 하셨어요. 그리고 말씀 안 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일독 했는데. 그런데 말씀을 가까이 하고, 저는 일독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 매일 성경을 펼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독은 부차적인 목표예요. 매일 성경을 펴는 것이요, 쉬운 것 같죠. 여러분 어떠세요? 지난 한 주간 매일 성경 펼쳐보셨어요? 이 네 가지가요, 경건의 습관을 갖는 겁니다. 이 네 가지가 뭐예요? 올해 실천사항이잖아요. 한번 제가 매일 읽으면 여러분 그 뒤에 읽어주세요. 매일, 매주, 매달, 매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으로 나아가는 방법은요, 이 경건의 습관을 갖는 거예요. 매일, 매주, 매달, 매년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늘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떤 유익이 있느냐라는 거죠. 영혼의 연단함이 있어요. 8절 말씀 같이 읽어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갑니다. 그러면 성적이, 실력이 단방에 늘어요? 안 그러죠. 선수가 선수촌에 가요. 그러면 어때요? 실력이 늘어요? 안 늘어요. 군인이 훈련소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주 훌륭한 싸움 잘하는 그런 능한 군인이 됩니까? 그냥 안 돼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천국 시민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었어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있느냐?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느냐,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거룩하게 살고 있냐 이 뜻이 아니라 조금 더 크게 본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은혜를 충분히, 그 사랑을 조금도 놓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풍성히 넘쳐나는데 내가 그걸 다 누리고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경건함으로 하나님 앞에 열려 있을 때 그 거룩한 경건의 습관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요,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는 쏟아져요. 그런데 이 경건이 불경건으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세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지만 내 믿음의 그릇에는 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경건의 그 습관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면 훈련 받아야 돼요. 학교에서 공부해야 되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야지 실력자가 되는 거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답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훈련받는 일에 주저하면 안 돼요.
공부하는 것 어렵고 싫잖아요. 안 하고 싶잖아요. 그러나 공부해야 실력이 늘어요. 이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한순간 경험받고 한 번 은혜 받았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해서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말씀을 붙잡는 인내, 그리고 기도하는, 꾸준히 기도하는 무릎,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태도, 또 유혹 앞에서 믿음으로 절제하고 결단하는 것, 그리고 이 모든 반복을 통해서요, 영적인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적인 근육이 있는지 보세요. 환난과 고난이 올 때 영적인 근육이 없으면 쉽게 넘어집니다. 그러나 영적인 근육이 있으면 능히 감당해냅니다. 욥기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 고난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를 정금같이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지요. 사실 이게 오역이에요. 정확한 번역은요, 이 욥의 믿음이 점점 좋아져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믿음이 됐다, 정금이 되었다, 이게 아니라요, 욥의 믿음은 처음부터 정금이에요. 근데 하나님, 욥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믿음은 하나님 앞에 순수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을 통과하면서 내 믿음이 하나님 앞에 순수한 믿음인 것을 드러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예요. 차원이 다른 거지요. 내 믿음을 정금같이 다듬어 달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정금된 그 믿음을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 나타내 보여주시고 나의 그 믿음을 받아주시옵소서라는 것이 본문의 뜻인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경건은 반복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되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애쓰고 수고하는 이유가 있어요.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힘쓴다라고 해요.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 그래서 내가 조금 그럴싸한 영성을 갖춘 사람이 되고 또 성품이 달라지고 이런 것이지만 결국 이 모든 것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는 그 소망을 이뤄가는 거예요. 내가 조금 믿음의 사람이 되고 믿음의 흉내를 내는 것에 우리의 어깨나 마음이 높아질 게 없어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면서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우리 경건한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영적인 몸부림이 지난 한 주간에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요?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또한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막힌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지요. 하나님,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어떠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주시는 기회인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훈련합시다. 말씀 앞에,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적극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2025년보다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더 행복을 누리려고 한다면 경건의 아름다운 습관을 여러분의 삶 속에 또 가정 속에 일터와 사업장에서 그 경건의 모습을 잘 훈련하고 연단되어져가는 우리 성도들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